하겠습니다. 대통령 선거가 임박했습니다. 대통령 선거가 임박했기 때문에 국민들은 정신 차려야 합니다. 특히 국민들이 주의해야 할 것은 민주정치의 근간인 입법, 사법, 행정이 특정 정당에 사당화되어서는 안 되게 만들어야 하겠다는 것입니다. 정당에 정상화해야 하는 선거를 치러야 하는 것입니다. 입법도 특정 정당이 독점해도 안 되고 행정도 특정 정당의 독점물이 되어서도 안 되며 사법도 특정 정당의 꼭두각시가 되어서는 되지 않도록 해야 되겠습니다. 투표권을 갖고 있는 국민들은 귀중한 한 표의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. 모든 결과는 우리에게 돌아오기 때문입니다. 물론 민주정치는 입법, 사법, 행정이 견제가 잘 이루어져야 하는데 그 책임은 국민 여러분에게 달려있기 때문입니다. 걱정만 하면 못합니까? 설마가 사람을 죽이는 세상이 오늘날 우리 사회가 아닙니까? 정신 차려야 할 시간입니다. 국민들, 정치인들 한마디 한마디에 넘어가서는 어리석은 국민이 되지 말고 정신 차려서 분별을 잘 해야 될 것입니다.